자, 오랜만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resource pack을 리뷰할 거예요. 레킹 베타 점 집인데요. 이 resource pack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시청자분이 만들어서 이렇게 이메일로 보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. 혹시나 또 저와 관련된 resource pack을 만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이메일 주세요. 아니면 혹시나 자신이 유료 resource pack을 만들었다, 그걸 좀 광고하고 싶다 하신 분들 또한 네, 이메일 주시면 됩니다. 일단은 이 resource pack 같은 경우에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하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무난하게 듀얼부터 합시다. 어, 일단 이 resource pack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있어요. 여러분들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점이죠. 프레임 잘 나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 resource pack 만드신 분이 칼 텍스처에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. 그래서 칼이 굉장히 예쁩니다. 그리고 갑옷도 굉장히 예쁘죠. 자, 일단은 굉장히 피브이피가 잘 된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스카이워즈 듀얼 연승을 가볍게 한번 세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야, 제 자, 일단은 전판은 가볍게 손풀기. 네, 유에이치씨 듀얼에서 손이 다 안 풀려갖고 어쩔 수 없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올 때까지 기다려줘요. 여기 하나 던지면 끝납니다, 게임이. 네. 굉장히 잘 되죠. 예. 사실 스카이워즈 듀얼 같은 경우에는 파이로맨서가 진짜 오피 kit이긴 하죠. 오씨. 여기서 블럭 클러치를 했으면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버트래킹은 어떻게 대처하셨을까요? 야. 자, 제가 또 스카이워즈 유튜버 아니겠습니까? 스카이워즈 듀얼은 그냥 짝퉁이고, 짝퉁입니다. 짝퉁이고 이제 진짜 찐 스카이워즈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. 방금까지 손을 다 풀었죠? 다 풀었기 때문에 이제 이거 가볍게 이길게요. 일 트만 이길게요. 쉽냐면은 야야 야. 야, 야, 진짜 좀 아니지 않냐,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. 어, 나이스. 아무, 어, 저, 잠깐만, 잠깐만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진짜 손 풀렸다. 진짜 손 풀렸다. 진짜, 진짜, 진짜. 야, 진짜 손 풀렸다. 아, 아이, 진짜 손 풀렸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갑시다, 갑시다. 오케이. 이러면 끝났죠, 게임? 아, 뭐 이 정도면 게임, 게임 이기지. 이 정도면. 이 정도 못 이기면 사람이 아니지. 아니요? 아슬아슬했다. 자, 방금 진 거는 이제 원래 이길 수 있었잖아요. 근데 이 resource pack이 너무 좋다 보니까 흥분을 했나봐요. 근데 이제 흥분도 가라앉혔으니까 이제 이길 수밖에 없죠. 손도 풀렸겠다. 흥분도 가라앉혔겠다. 이제 이겨야죠. 뭐 흥분한 건 어쩔 수 없죠, 여러분들. 원래 resource pack이 너무 좋아서 이게 시청자분이 만들어준 건데 흥분할 수밖에 없죠. 자, 갑시다.
게임 끝났죠 이거? 야야야야야. 야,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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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핑 왜 이래. 어, 나이스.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.
쭈빼기.
어, 뭐야. <laughs> 오, 알아서 죽었죠. 이렇게 해주면 띵. 오, 날먹킬. 이제 이걸로 바꿔주고. 오, 나이스. 야, 왜 이렇게 애들이 잘 안 때려지냐 오늘. 어, 오케이, 나이스. 이제 쟤는 위협을 느꼈을 거예요. 정신적으로 위협을 느꼈을 거예요. 지금 한 번 더. 오케이, 나이스. 홈런 컷. 아, 이제 배드워즈 좀 잘할 때도 되지 않았나 이제. 아, 사람들이 너무 배드워즈를 좋아해. 제가 배드워즈를 싫어하는 이유가, 물론 뭐 게임이 루즈하고 이게 좀 약간 늦게 끄는 경향이 있지 않아, 없지 않아 있잖아요. 물론 요즘은 다들 고수라서 이제 빨리 기지도 털고 그러니까 게임이 점점 빨라지고 그러는데, 하, 일단은 제가 배드워즈 싫어하는 게 옛날에 뭐 물론 이해는 해요. 이해는 하는데 그 랭크전을, 아니 그 뭐라고 해야 돼, 배드워즈 스탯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. 제 주변에. 아이고야. 제 주변에 많이 계셨는데 제가 그분들이랑 좀 친했거든요. 친해서 이제 게임도 같이 하겠다 뭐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계속 막 안 된대요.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. 랭스워 돌린대요. 아, 랭스워요? 오케이. 아, 그럼 어쩔 수 없죠 했는데 바로 그 순간 그냥 플레이 하는 거 보니까 뭐 배드워즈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. 아니 뭐 그래, 배드워즈 지들끼리 하는 거 상관없어. 근데 왜, 왜 굳이 거짓말 해가면서까지 그러냐. 거짓말한 게 잘못됐지. 그리고 막, 그리고 막 킬딸, 킬딸 어쩌고 저쩌고 막 겁나 뭐라 하고. 아, 이거 진짜, 아니, 정신병 올 뻔했어요 진짜. 그냥 진짜 게임에 배드워즈에 미친 것 같았어. 그거는 너무 좀 아닌 것 같았어요. 바람직하지도 않았고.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제가 너무 횡설수설했는데, 그러니까 옛날에 배드워즈 그라인딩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안 좋은 이미지를 많이 줬다. 물론 그분들 비하하는 목적은 아니에요. 그분들이 잘못됐다 말할 수 없는데 제가 그때 너무 기분이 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배드워즈가 별로 안 좋아 보였다. 그게 이유입니다. 예. 좀 구질구질한 이유긴 한데 참 그것 때문에 너무 싫어요. 어, 나이스. 나이스. 위에서, 위에서 얘를 찍을까? 나이스.
나이스. 아, 이거 너무 애가 주의력이 없는데? <laughs> 아, 좋은데 이거? 야이! 자, 아무튼 이렇게 배드워즈 할 때 resource pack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보여드렸으니까 저희 이제 녹화를 마쳐야 될 것 같네요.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루.